모자 사세요. 에스퍼 슬로보드키나 그림, 글 박향주 옮김, 출판사 시공주니어. 옛날 옛날에 이 마을 저 마을로 모자를 팔러 다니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이 모자 장수는 팔 물건을 등에 지고 다니는 다른 장수들하고는 달랐습니다. 팔 모자를 모두 머리에 쓰고 다녔거든요. 제일 먼저 체크무늬 자기 모자를 쓰고, 그 위에 회색 모자 4개를 쓰고, 그 위에 갈색 모자 4개를 쓰고, 그 위에 초록 모자 4개를 쓰고, 맨 위에는 빨간 모자 4개를 쓰고 다녔습니다. 모자 장수는 모자가 떨어지지 않게 몸을 꼿꼿이 세운 채 여기저기 걸어 다녔습니다. 모자 사세요, 모자! 모자가 하나에 5,000원이에요! 이렇게 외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한나절이 다 가도록 모자를 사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걷다 보니 커다란 나무가 있었습니다. 모자 장수는 생각했습니다. 아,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지. 모자 장수는 모자가 무너져 내리지 않게 아주 천천히 나무 밑에 앉아 모자들이 똑바로 잘 쌓여 있는지 손으로 더듬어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체크무늬 자기 모자, 그 위에 회색 모자, 그 위에 갈색 모자, 그 위에 초록 모자, 맨 위에 빨간 모자. 모자 장수는 한참 동안 푹 낮잠을 잤습니다. 한숨 잘 자고 나니까 기분도 한결 좋아지고 피로도 많이 풀렸습니다. 모자 장수는 모자들이 머리 위에 그대로 잘 쌓여 있는지 만져보았습니다. 그러나 손에 잡힌 것은 체크무늬 자기 모자뿐이었습니다. 오른쪽을 둘러봐도 왼쪽을 둘러봐도 뒤를 돌아봐도 나무 뒤를 찾아봐도 모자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무 위를 쳐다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을까요? 나뭇가지마다 원숭이들이 회색 모자, 갈색 모자, 초록 모자, 그리고 빨간 모자를 하나씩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원숭이들아, 내 모자 돌려다오! 모자 장수는 원숭이들에게 손가락으로 돌려달라는 시늉을 하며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원숭이들도 손가락질을 하며 했습니다. 모자 장수는 화가 나서 양손으로 주먹질을 하며 원숭이들아, 내 모자 내놔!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랬더니 원숭이들도 양손으로 주먹질을 하며 소리쳤습니다.
모자 장수는 더욱 화가 나서 한쪽 발을 쾅쾅 구르며 원숭이 놈들아, 내 모자 안 내놓을 거야? 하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원숭이들도 한쪽 발을 쾅쾅 구르며 소리쳤습니다. 모자 장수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자기 모자를 벗어서 땅바닥에 탁 내동댕이 치고는 씩씩대며 걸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원숭이들도 모두 모자를 벗어들더니 회색 모자 4개를, 갈색 모자 4개를, 초록 모자 4개를, 빨간 모자 4개를 나무 아래로 휙휙 내던졌습니다. 모자 장수는 모자를 모두 주워 다시 머리에 썼습니다. 제일 먼저 체크무늬 자기 모자를 쓰고, 그 위에 회색 모자 4개를 쓰고, 그 위에 갈색 모자 4개를 쓰고, 그 위에 초록 모자 4개를 쓰고, 맨 위에는 빨간 모자 4개를 썼습니다. 그리고 모자 사세요! 모자! 모자가 하나에 5,000원입니다! 하고 외치며 천천히, 아주 천천히 시내로 돌아왔습니다.